148번인데요. 문제 아까 풀다가 선생님이 중간에 잠시 이 문이 열려서 소리가 아무튼 다시 찍습니다. 일단 148번 보게 되면은 자, 기역번은 맞아요. 왜냐면 x에다가 이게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은 당연히 마이너스 2 대입하니까 얘가 좌변이 0이 되죠. 그죠? 그래서 기역은 맞고, 그럼 니은을 보면 됩니다. 자, 니은은 이제 x에 우리가 2를 넣거나 또 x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답이 나와요. 두 개를 더해주고 계산해주면. 해볼게요. 2를 넣어버리면 얘는 뭐가 됩니까? 당연히 2의 8제곱이니까 2의 8제곱이 256이야. 여기 이제 언급이 돼 있죠, 거의. 그러니까 결국 256은 A0, A1에 2 더하기 A2에 4 더하기 뚜뚜뚜 해서 A8에 뭐 256이 되겠죠. 그죠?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적어야 되겠네. 자, 그 다음에 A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똑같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2 대입하면 얘죠, 얘. 그냥 0은 A0 마이너스에 A1에 2, 아이고 <laughs> A2에 4, 일단 이렇게 적을게요. 플러스 A8에 256 이렇게 되겠네. 양변을 얘는 뭐 해주면 돼? 짝수항만 남아야 되니까 양변을 그냥 더해주면 되네요. 256은 이제 좀 정상적으로 해놓을게요. 자, 2에다가 A0 더하기 4의 A2 더하기 그 다음에 따다다다 256에 A8이야. 근데 여기서 우리가 A2, 4, 6만 알고 싶기 때문에 A0와 A8을 빼줘야 돼요. 근데 이거 가능하죠. 2분의 x 플러스 1의 8제곱을 우리가 이항정리, 그러니까 얘를 전개를 하게 되면 얘는 이렇게 되는 거야. 2의 8제곱분의 1의 x의 8제곱에서 이렇게 쭉쭉쭉 가면서 상수항 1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결국은 A8이 이거라는 거지. A0가 이거라는 거지. 즉 A8은 256분의 1이고요. A0는 1이다라는 거야. 그럼 여기다 넣어버리면 되잖아. 그럼 이렇게 되네. 256은 2에다가 1 더하기 4의 A2 더하기 16의 A4 더하기 64의 A6 더하기 당연히 뭐 1 이렇게 되겠죠. 선생님이 중간에 이렇게 적은 거는 얘를 약간 참고한 거예요. 그죠? 가능하겠죠. 그럼 여기 2가 여기 요 두 개 더하면 2잖아. 그럼 요거를 보자.
그럼 이거를 그냥 나눠버릴까? 일단은 256, 여기 2 나눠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128이 되겠죠. 그죠? 128은 이렇게 좀 적을게요. 2에다가 더하기 4의 A2, 16의 A4, 64의 A6인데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2의 A2, 8의 A4, 32의 A6이야. 그럼 또 2를 묶어주는 거지. 1 더하기 2의 A2, 8의 A4, 32의 A6 이렇게 되니까 또 2를 넘겨주게 되면은 얘는 64는 1, 2의 A2, 8의 A4, 32의 A6이 될 거야. 그럼 얘를 또 넘겨주면은 아, 뭐가 된다? 63은 얘가 되네. 그지? 답 2번 그대로 똑같이 나오죠. 2번도 니은도 맞아. 디귿 보도록 할게요. 자, 디귿을 이렇게 좀 풀게요. 예. 자, 디귿을 보게 되면 자, 얘는 지금 이제 홀수들이 남아야 되는데 홀수들이 남으려면 그냥 x에 1 넣고 마이너스 1 넣고 이렇게 제일 편하겠죠. 그죠? X에 1 넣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자, 2분의 3의 8제곱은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러면 A0, A1, A2 이렇게 해서 A8까지 될 거고, x에 내가 마이너스 1을 넣게 돼버리면은 마이너스 1이니까 얘가 얼마 돼요? 2분의 1이 되겠네. 2분의 1의 8제곱에 A0 마이너스 A1 플러스 A2 플러스 띠띠띠띠 해서 여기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 띠띠 해서 마이너스 A8이 되는 거야. 그지? 그럼 이 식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 지금 남아야 되는 게 홀창이니까 얘들을 빼줘야 되겠죠. 짝수항들을 날려주는 게 맞겠지. 그지? 그죠? 여기 플러스입니다. 미안합니다. 여기 마이너스고, 자, 그럼 빼준다라고 하면은, 자, 그럼 2분의 3의 8제곱 마이너스 2분의 1의 8제곱은, 어이구, 끔찍해. 자, 빼주면, 요놈 날라가고 짝수차항들이 다 날라갈 거고요. 그러면은 2의 A1, A3, A5, A7 뭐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비교적 이건 좀 낫네. 계산이 아까보다. 그죠? 아닌가? <laughs> 그럼 얘는, 자, 얘를 이제 계산해 주면 되는 거야. 얘를 이제 뭐 우리가 계산을 해 주시면, 여기다 나누기 2를 해주면은 요걸로 보내버리면 요 놈이 이제 답이 되는 거예요. 근데 선생님 이거 계산 안 되는데요. 안 되는 게 어디 있어. 안 되는 거 없습니다. 가능합니다. 충분히 가능해요. 그러니까 해볼까? 아이고, 예. 자, 2의 8제곱분의 3의 8제곱에다가 그 다음에 이 분모는 동일할 거니까 마이너스 1이야. 그 다음에 여기 또 밑에 2가 있지. 예, 그러면 뭐 이거 분의 전체 2니까 1분의 1 이렇게 하면은 쉽게 말하면 얘는 2의 9제곱분의 3의 8제곱 마이너스 1이거든. 3의 8제곱 마이너스 1이다라는 거는 이게 계속 이렇게 되잖아. 3의 4제곱에 플러스 1, 3의 4제곱에 마이너스 1, 뭐 이런 식으로 합차로 되잖아. 합차로. 3의 4제곱의 제곱이니까. 그지? 그러면 얘는 또 뭐가 됩니까? 얘를 또 분리하면 3의, 아이고, 2의 9제곱에 3의 4제곱에 플러스 1에다가 3의 얘가 제곱에, 아이고, 플러스 1, 그 다음에 3의 제곱에 마이너스 1일 건데, 그 다음에 3 플러스 1, 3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지. 이 계산하면 이렇게 나오잖아. 이게 연산해줘야 됩니다. 뭐 답이 없어요. 이 문제가 아주 그냥 그렇네요. 얘가 지금 실질적으로 뭐가 되냐면 81, 82 곱하기 10 곱하기 4 곱하기 2에 2의 9제곱입니다. 그럼 2의 제곱이니까 요놈하고 요놈하고 날려주면, 아, 그나마 2의 7제곱이 남네. <laughs> 자, 여기서 계산하면 요거 나와요. 알겠죠? 나옵니다. 이것도 맞다라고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답은 요 5번이 돼요. 네. 이거는 계산하세요. 여러분들 해야 됩니다. 알겠죠?